학생들의 건강을 책임지며 학교 급식실에서 일하는 조리사들은 많은 소음에 노출돼 있습니다. 특히 85데시벨이 넘는 소음은 산업재해 수준에 해당한다고 하는데요. 교육당국도 6개월마다 소음도를 측정하는 등 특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이재원 기자입니다.
이른 아침부터 급식 준비로 분주한 광주의 한 초등학교. 조리사의 어깨에 조그만 장비가 부착됩니다. 음식을 조리하거나 식기를 씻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소음을 측정하는 장비입니다. 귀에서 30cm 이내에 부착된 장비는 6시간 이상 소음을 측정해 1분 단위로 저장합니다.
작업하시는 동안 순간적으로는 더 높은 소음도 나타날 수 있는데 평가할 때는 6시간 동안 측정된 값들의 전체 평균이 노출 기준에 대비해서 높으냐 낮으냐로.
같은 방법으로 3년 전부터 250개가 넘는 광주 지역 학교에서 작업장 소음도가 측정됐습니다. 이 가운데 80데시벨이 넘는 곳은 6개월마다 소음도를 다시 측정하고 있는데 올해는 118곳의 학교에서 소음도가 측정되고 있습니다. 소음성 난청질환 검사 등 산업재해 수준의 특별 관리를 받아야 하는 85데시벨 이상의 사업장은 다행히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학생들의 건강하고 직결되죠. 근로자들이 건강해야지 또 좋은 급식이 제공되면서 학생들의 건강과 또 연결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3년 동안의 측정에서 확인된 소음의 주 원인은 식기세척기와 스테인리스 조리기구 등의 마찰음. 교육당국은 다음 달까지 측정을 마무리한 뒤 소음을 줄일 수 있는 시설 개선 사업도 추진해 나갈 예정입니다. 하지만 위생에 뛰어난 스테인리스를 대체할 수 있는 마땅한 재질이 없다는 게 교육당국의 고민거리입니다. MBC 뉴스 이재원입니다.